두 번째, 바이오 플라스틱. 저는 그냥 바이오 플라스틱이 조금 모호하니까 그냥 식물 플라스틱이라고 하는 것이 조금 더 소비자들이 이해하기 쉽지 않겠냐라고 하는데, 뭐 식물 플라스틱이라고 하더라도 조금 개념의 오해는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이오 플라스틱이라고 하는 것은 석유 유래가 아니라 생물 유래, 식물로 만들거나 아니면은 뭐 미생물이 몸에서 나온 부산물로 만들거나 하여튼 뭐 이런 걸로 생물을 원료로 해서, 생물체를 원료로 해서 만든 플라스틱은 다 바이오 플라스틱이다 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면 생물체로 만들었으니까 그냥 생물체가 이상하니까 식물이라고 그냥 얘기할게요. 식물이 아니라 또 뭐 다른 것들도 바이오 플라스틱의 소재 원료는 될 수 있다. 일단 이렇게 정리하시고 용어는 제가 식물이라는 용어를 쓰겠습니다. 그러면 식물을 원료로 사용을 했다라고 해서 반드시 생분해가 일어날 거냐? 그건 아니에요. 식물을 원료로 썼지만 그냥 기존의 석유로 만든 플라스틱처럼 분해가 잘 안 되는 분자 구조로 그냥 만들어 버리면 식물로 만들었다라고 해서 분해가 안 일어나요. 대표적으로 바이오 PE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 바이오 PE는 석유로 만든 폴리에틸렌 PE하고 똑같아요. 단지 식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이오 PE는 석유로 만든 PE처럼 분해가 잘 안 일어나요. 대신에 이 장점은 바이오 PE로 만들게 되면 석유로 만든 PE하고 분자 구조가 똑같기 때문에 같이 재활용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식물로 만들었기 때문에 태웠을 때 CO2가 배출되더라도 뭐라 그랬죠? 탄소 중립으로 인해서 온실가스 배출을 안 보니까 소각을 시킨다라고 했을 때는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효과가 발생을 하죠. 그래서 바이오 플라스틱은 크게 두 가지로 분리를 해요. Bio based plastic, biodegradable plastic, 바이오 기반 플라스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좀 오해는 있는데, 그러니까 바이오 플라스틱이라고 하는 것 전체가 bio based예요. 식물을 원료로 하는 플라스틱이니까 다 bio based예요. 바이오를 기반으로 해서 플라스틱을 만드는 건데, 우리가 좀 더 좁은 의미로 bio based plastic, 바이오 기반 플라스틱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그냥 식물을 원료로 해서 만든 분해가 잘 안 되는 플라스틱을 의미하는 개념으로 bio based plastic이라고 하는 용어를 씁니다. 그리고 biodegradable이라고 하는 것은 식물을 원료로 해서 만든 생분해가 잘 일어나는 플라스틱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이오 PE 같은 게 대표적으로 bio based plastic이 되는 거고, PLA 같은 것들이 biodegradable plastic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PLA라고 하는 플라스틱은 생분해 플라스틱이면서 바이오 플라스틱이 되는 거죠. 장황하게 설명했는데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면, 생분해 플라스틱이라고 해서 반드시 식물로 만드는 것은 아니다. 자연환경 조건에서 분해가 잘 되는 조건만 충족을 하게 되면은 석유로도 만들 수 있고 식물로도 만들 수가 있다. 다음에 바이오 플라스틱이라고 하는 것은 원료를 식물로 썼다라고 하는 의미지, 식물을 원료로 썼다라고 해서 반드시 생분해가 잘 일어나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식물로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생분해가 안 되는 플라스틱, bio based 플라스틱이 될 수도 있고 분해가 잘 되는 생분해성 플라스틱이 될 수도 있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생분해 플라스틱은 분해가 되냐 안 되냐고 하는 기능을 평가 기준으로 하는 거고요. 바이오 플라스틱은 원료가 무엇이냐 라고 하는 것을 기준으로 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복잡한 관계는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겁니다. 강의만 지금 들은 걸로는 잘 정리가 안 되는데요. 강의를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곰곰이 스스로 분류를 해보시면 이 관계 자체가 나름 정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분해성 플라스틱의 장점은 뭘까요? 자연환경에서 분해가 잘 되는 거라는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생분해 플라스틱이 강점을 발휘하는 영역은 자연환경에 쉽게 투기가 일어나는 분야. 농촌 지역에 바닥에 까는 멀칭용 비닐 있죠. 이 멀칭용 비닐은 어쨌든 완벽하게 100% 회수가 안 됩니다. 자연환경에 어쨌든 투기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생분해 플라스틱으로 바꿔주는 것이 환경적인 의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어구 같은 경우에도 바닷속에 설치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태풍이 오거나 하는 여러 조건에 따라서 바닷속에 설치한 어구들의 유실이 자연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투기가 어쩔 수 없이 일어나는 영역이에요. 투기가 어쩔 수 없이 일어난다라고 한다면 이런 경우에는 생분해 플라스틱을 쓰는 것들이 투기되었을 때 미세 플라스틱의 영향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의미를 가집니다. 그런데 투기가 잘 안 일어나는 영역, 그러니까 우리가 쓰레기로 배출해서 쓰레기로 관리하는 곳, 우리가 쓰레기로 배출되면은 우리가 가정에서 배출된 쓰레기는 재활용이 되거나 아니면은 종량제 봉투에 담겨서 소각이나 매립되는데, 지금 매립은 줄이자고 하니까 대부분 소각으로 가요. 이런 경우에는 생분해가 되냐 안 되냐는 큰 의미가 없어요. 생분해가 되는 경우에는 재활용이 안 돼요, 지금. 그러니까 생분해 플라스틱은 오히려 기존 플라스틱의 재활용 체계에 교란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럼 생분해 플라스틱은 재활용품으로 분리배출하면 안 되고 지금은 종량제 봉투에 집어넣어야 돼요. 그럼 종량제 봉투에 집어넣으면 소각장에 가서 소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탄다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생분해가 일어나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은 플라스틱 쓰레기 처리에 있어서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생분해 플라스틱이 장점을 발휘할 수 있는 분야는 철저하게 어디예요? 환경에 투기될 가능성이 높은 분야. 이런 분야에 생분해성 플라스틱을 우선 적용하는 것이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바이오 플라스틱은 어떤 경우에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이오 플라스틱의 장점은 석유로 만든 플라스틱과 같이 섞여서 재활용이 잘 될 수도 있다. 그렇게 만들면 이런 장점을 하나가 가지게 되고요. 다음에 우리가 폐기물로 배출했을 때에 재활용이 잘 안 되는 플라스틱. 그러니까 사실은 모든 플라스틱이 재활용되는 게 바람직한데 모든 플라스틱을 재활용하기는 당분간 힘들어요. 플라스틱이 워낙 많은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재활용하기 어려운 플라스틱도 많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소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재활용이 안 되어서 소각할 수밖에 없는 플라스틱의 경우에는 바이오 플라스틱으로 전환시켜 주는 게 태웠을 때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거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소각을 할 수밖에 없는 폐기물의 경우에는 생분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원료가 바이오냐 석유냐 이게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분해가 잘 된다라고 하는 이 성질이 강점을 발휘하는 분야가 있고, 식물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이 강점을 발휘하는 분야가 있어요. 그러니까 생분해 플라스틱과 바이오 플라스틱은 무조건 획일적으로 둘 다 같은 개념의 친환경 플라스틱이다 라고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두 개의 개념을 구분을 해서 생분해 플라스틱이 강점을 발휘할 수 있는 분야에 우선적으로 생분해 플라스틱을 적용시키는 거고, 바이오 플라스틱이 강점을 발휘할 수 있는 분야에 바이오 플라스틱을 적용시키는 거고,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의 재질 대체 전략을 새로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카페에서 사용되는 일회용 컵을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바닷가에서 사용되는 일회용 컵 같은 경우에는 해변에 투기될 가능성이 좀 있어요. 이런 경우에 이제 바다로 미세 플라스틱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도시에서 사용된 일회용 컵 같은 경우에는 투기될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쓰레기로 배출돼요. 그러니까 도시에서 테이크아웃되는 일회용 컵을 생분해 플라스틱으로 대체한다라고 하는 것은 폐기물 관리의 측면에서 크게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무조건 막 생분해 플라스틱을 써서 친환경 플라스틱으로 대체했다라고 마케팅하는 것은 사실은 크게 의미가 없는 것이죠. 오히려 소비자를 현혹할 수가 있고, 오히려 일회용 컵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플라스틱 사용량을 줄이는 것이 급선무인데, 마치 생분해라고 하는 친환경 플라스틱을 사용했기 때문에 플라스틱은 써도 된다 라고 하는 잘못된 신호를 소비자들한테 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생분해 플라스틱이 플라스틱 문제를 가리는 수단으로 악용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마케팅은 우리 소비자들이 경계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이런 마케팅에 속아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소비자들이 많이 제대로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 제대로 아는 데 있어서 이번 강의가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